예, 오늘은 신명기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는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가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속의 신들을 섬기리라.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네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금요일입니다. 아, 오늘은 신명기를 묵상하는 아홉 번째 시간이 됐는데, 신명기라고 하는 이 성경책은 영어로 Deuteronomy라고 부릅니다. 두트로스라고 하는 말하고 노모스라고 하는 두 단어가 합해진 그런 말인데, 두 번째 율법이다. 소위 second law라는 뜻을 가진 말입니다. 두 번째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첫 번째 율법이 있었고 또 모세가 다시 그 율법을 새롭게 두 번째 되는 율법을 받았다 하는 의미가 아니고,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그 율법을 새로운 세대를 향해서 다시 한번 새롭게 설명해 준다 하는 의미에서 두 번째 율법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율법이 두 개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모세가 받았던 그 율법을 다시 한번 새로운 세대를 향해서 또 새로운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서 재해석해 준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모세가 쓴 이 신명기라고 하는 성경책은 모압 광야에서 모세가 행, 행하였던 세 가지 설교로 이루어져 있는 책입니다. 이 설교의 내용이라고 하는 것은 두 돌비로 받은 그 율법에 대하여 그 주요한 점들을 자세히 설명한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선물 두 가지를 주셨는데 그 하나는 율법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과 땅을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율법과 땅은 서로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에 순종해서 살면 그 땅 위에서 형통하게 되고, 그리고 그 땅 위에서 번창하게 되고, 그리고 또 그 땅 위에서 아주 오래 살게 되고, 그리고 끝까지 그 땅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나 그 율법에 순종하지 못해서 불순종하게 되면 당연히 그 땅에서 이제 온갖 재난을 만나게 되고 온갖 어려움을 겪게 되고, 결국은 그 땅을 소유하지 못한 채 그 땅에서 쫓겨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율법과 땅의 관계성이라고 말할 수 있고, 그리고 사실 모세는 그 설교의 핵심 자체가 이렇게 율법과 땅을 서로 연결지어서 설명하는 그런 설교라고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믿음 생활이 중요할 때가 언제일까? 또 다른 말로 한다면 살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고 예수님을 찾을 때가 어느 때일까 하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주요한 시점이 있다고 말할 수 있고, 이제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점을 한 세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에도 설명하고 있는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난을 당하고 또 포로가 되고 또 강제로 남의 나라에 가서 그 이방신들을 섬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게 되면, 그러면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그 장소에서 거기서 하나님을 구하게 되고 하나님을 찾게 된다 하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의 시점은 환난을 당할 때입니다. 이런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임해서 환난을 당하게 되면, 이런 기록이 성경에 있는 것입니다. 환난을 당하게 되면 그때가 하나님을 찾을 때고, 환난을 당할 때 예수님을 정말 간절하게 부르짖어 찾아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시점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바로 끝날입니다. 이제 이 끝날이라고 하는 말은 환난이나 고난이나 핍박의 과정이 그 막바지에 다다랐을 때라는 그런 의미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고, 또 다른 차원에서 보면 이 끝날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의 마지막, 그러니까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산전수전을 겪으면서 인생을 다 살고 인생의 후반부에 도달한 그 시간, 그것이 인생의 끝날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게 되면 젊음도 또 영화도 다 지나가고 이제 남은 것은 죽음이 눈앞에 있는 것, 그런 상황인데, 이런 끝날이 되면 그때 하나님을 열심히 찾으라. 그때 예수님을 찾으라. 바로 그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인생이라고 하는 게 젊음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오늘 이 자리에서 살아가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인생에는 반드시 내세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 마지막 때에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야 합니다. 모세는 오늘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방법, 하나님의 크신 자비를 체험할 수 있는 방법도 설명합니다. 우선 설명하는 것이 여호와를 찾아야 한다는 것으로 설명합니다. 하나님을 구하라 이 말인데, 여호와를 찾으라는 말로 번역할 수도 있는 단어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켜야 된다. 그때 하나님의 자비를 체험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려고 하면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아야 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완벽하게 회개하는 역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이키고 정말 변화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순종한다는 말, 청종한다는 말입니다. 불순종해가지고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말씀 그대로 저와 여러분에게 큰 도움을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얼마나 좋습니까? 버리지 아니하신다. 또 멸하지 아니하신다. 뿐만 아니라 잊지 않으신다. 우리를 반드시 하나님께서 건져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잘해서 우리가 뭐 하나님 앞에 이쁘게 보일 만한 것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복받을 만한 자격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건져주시는 것이 아니라, 솔직히 말해서 불순종하기도 하고 참 부끄러운 모습으로 타락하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에, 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건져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멸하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두 다 잘 아는 이솝우화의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태양과 구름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이 여행하는데 외투를 입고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태양과 구름이 그 지나가는 사람을 보면서 저 사람이 입고 있는 저 외투를 누가 먼저 벗길 수 있겠느냐 하면서 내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구름이 자신만만하게 나가서 아, 내가 금방 할게 하면서 막 엄청나게 그냥 센 바람을 불게 만들었습니다. 바람이 세게 부니까 이 사람이 입고 있는 외투가 훌쩍 날아가 버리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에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바람이 진짜 엄청나게 세게 불어오니까 이 사람은 오히려 그 바람 때문에 옷, 옷이 날아갈까 봐 그냥 옷깃을 막 꼭 붙들고 옷깃을 막 더 여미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구름이 만들어내는 바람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분명히 옳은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율법이 우리를 순종하게 만들지를 못합니다. 율법이 오게 되면 사람들이 정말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그 부족함을 내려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외투를 확 꼭 붙들고 막 옷깃을 더 껴입는 것처럼 그렇게 율법 때문에 더 많이 타락하게 되고 율법 때문에 더 많이 세상과 꼭 붙들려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는 비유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태양은 어떻게 했습니까? 밝은 햇빛과 뜨거운 열로 이 사람을 비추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이 햇빛 때문에 또 이 따뜻함 때문에 잠시 어떻게 할까 하고 방법을 알지 못하고 있었지만 금방 겉옷을 벗고 금방 흐르는 땀을 닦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것처럼 하나님의 자비의 광선, 하나님의 사랑의 광선이 우리에게 부딪히게 되면 우리의 모든 죄를 벗겨주시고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신령한 복으로 넘치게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햇빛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 인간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따뜻한 사랑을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타락한 본성이 하나님 앞에 돌이켜 회개해야 될 텐데 그것은 율법을 지켜서는 도저히 불가능하다. 이 부패하고 타락한 세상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면 율법으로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을 찾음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의 광선을 받게 된다면 그때에 우리가 복으로 충만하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모세는 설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우리들 가운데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조금 멀어진 분 계시지 않습니까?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버리면 하나님의 사랑도 그만큼 멀리 멀어져 버리는 겁니다.
삶의 어려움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고 계시는 분 계십니까? 야, 도대체 내가 이게 뭔가? 어떻게 하다 보니 내 삶이 이 지경이 됐는가? 이렇게 한탄하는 분 계시지 않느냐 말입니다. 오늘 그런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의 광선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어떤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오늘 이 순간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면서 기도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십시오. 구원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멸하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잊지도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